인간의, 인간의 뇌가 하는 기능은 하나예요. 딱 하나. 범주화, 개념화, 기호화. 근데 요거를 그 얘기를 나중에 연결할 테니까 요거 여기다 두고 여기다 두고 제가 설명하는 거 먼저 설명하고 쟤랑 연결해 한번 해볼게요. 명상은, 명상은 에고라는 자아가 없어진 상태예요. 에고라는 자아가 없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이 자아를 없애는 방법만 알면 되네. 그죠? 근데 이 에고라는 자아는 어떻게 설명할 수 있냐면 기억이 있어요. 기억. 기억에 욕망을 더한 거예요. 이게 에고예요. 근데 이 욕망은 뭐죠? 욕망은 행동보상체계예요. 행동보상체계. 그래서 행동보상체계여서 호르몬으로 인해서 조절되는 것. 호르몬에 작용하는 것 중에 엔돌핀하고 그 다음에 도파민 있죠. 이 엔돌핀하고 도파민으로 욕망이 자동적으로 조절되면서 움직여요. 엔돌핀은 뭐 하는 거죠? 딱 어떤 거, 어떤 순간이나 경험을 즐겁다고 느끼게 만드는 거죠. 도파민은 뭐죠? 개를 쫓아다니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쥐를 실험을 할 때 엔돌핀을 박살내잖아요. 엔돌핀을 박살내면 밥은 먹으러 다니는데 웃지를 않아. 그 다음에 도파민을 박살내버리잖아요. 밥을 줬을 때는 웃는데 밥을 먹으러 다니질 않아. 이게, 이게 두 가지가 같이 있어야 돼요. 엔돌핀하고 도, 그래서 이거는 조절하기가 어렵죠, 인간에. 근데 이 기억은 어떻게 돼 있냐면요. 기억은 내가 자유의지를 가지고 선택하러 가니까 제가 자아를 조절할 수 있죠. 근데 이 기억은 세 가지를 다 동시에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과거에 대한 기억과 현재에 대한 경험과 그 다음에 미래에 대한 상상 있잖아요. 이거를 전부 기억하는 거예요. 이거를. 그러니까 과거에 대한 기억은 당연히 기억이고, 그 다음에 현재는 내가 이 지금 하고 있는 것들을 이제 경험하는 것들을 기억하는 거예요. 그 다음 사람들이 생각 안 하는 게 있는데 내가 내일 뭐 하지? 그 다음에 그 십 년 뒤에 나는 뭐가 될까? 내가 한 달 뒤에는 아사나가 얼마나 성장할까? 이런 상상하잖아요. 이거 상상은 기억이 안 될 것 같지? 이것도 기억이 된다니까? 상상도 기억이에요. 상상도. 그 미래에 대한 상상까지 다 기억하는 거야. 이거를 상상까지를 다 기억을 해놔요. 전부. 그래서 이 세 가지가 기억이에요. 그러면 이 세 가지가 아까 제가 뭐라 그랬냐면 인간의 뇌는 범주화, 개념화, 기, 기호화를 무조건 한다고 그랬어요. 이게, 이게 기본적인 기능이라고 그랬어요. 그럼 이거를 여기다 딱 가져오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내가 과거에 있었던 기억과 현재에 있었던 경험과 미래에 있는 상황을 계속 반복을 해. 계속 어떤 걸 계속 반복해. 내가 좋은 안타라반다 라자카포타를 하는 상상을 계속 반복해. 그러면 안타라반다 라자카포타를 하는 상상을 기준으로 여러 가지에 있는 경험과 과거의 기억과 미래의 상상들이 어떻게 돼요? 내 머릿속에서 일어나고 있겠지. 얘를 어떻게 됩니까? 얘를 범주화해요. 범주화한다니까. 그래서 이 범주화해서 내가 생각했었을 멋있는 안타라반다를 그리기 시작해. 이게 머릿속에. 그래서 내가 생각하고 있는 이상적인 개념을 만들어요. 내가 생각하는 아름다운 아사나의 개념 같은 걸 만들어 놓기 시작해. 그 이 개념 같은 거 만들어 놓기 시작하면 얘네들은 실제로 범주화는 실제적 구체적인 상상이 아니라 내가 카테고리를 만드는 거잖아요. 그리고 난 다음에 얘를 어떻게 해? 그걸 기억을 기호로 만들어서 저장해. 그러면 내가 있었던 경험들 있잖아요. 이거는 범주화, 개념화, 기호화 돼서 점이 됩니다. 점. 근데 이 점들이 하나만 있어요? 아니죠. 여러 가지 점들이 있어. 내 머릿속에는 점들이 많아. 어렸을 때, 오 학년 때 떡볶이를 먹었어. 맛있었어. 고등학교 때 떡볶이 먹었는데 맛없었어. 이렇게 있는데요. 내가 원하는 것들만 이렇게 딱 이어. 이거 맛없는 건 이렇게 지워버리고. 이렇게 이어. 그래서 내 머릿속에 있는 개념화, 범주화, 기호화되어 있는 애들 있잖아요. 걔는 점과 선으로 연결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어. 네, 그러면 이 점과 선으로 연결되어 있는 조합이 뭐예요? 이게 기억이에요. 그래서 나중에 이 점과 선으로 연결되어 있는 애가 자아면서 에고인데 이거를 지워버리겠다는 거야, 내가. 결국에는. 아까 명상 상태가 이거를 지우는 거라고 그랬잖아. 그러면 이거를 지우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뭐를 지우면 되지? 이 선을 지워버리겠어, 내가. 이 연결을 지워버리겠어. 이 연결을 지워버리는 방법이 하나 있고 또 하나 뭐가 있지? 이 점을 지우는 뭐 있어? 이 점을 지우는 게 있어. 이 점을 지우고 이 두 가지 방법 중에 하나를 하면 어떻게 돼? 에고가 이게 사라지겠네. 이게. 그죠? 점을 지우거나 선을 지우거나 둘 중에 하나 되잖아. 근데 제가 하는 거는 어떤 명상이죠? 생각, 감정, 감각을 지워버리는 명상이죠. 그러니까 생각, 감정, 정신수행의 방편으로 생각, 감정, 감각을 지워버리면 뭐가 없어지냐면 이 점이 없어져. 이게 없어져. 이게 없어지니까 어떻게 돼요? 생각이나 감정이나 감각을 지우는 걸 하면 얘가 사라지기 때문에 얘가 사라지면 어떻게 돼요? 명상 상태에 도달할 수가 있죠. 이 선은 뭘로 지우죠? 이 연결은 뭘로 지우죠? 엘에스디로 지우지, 디엠티로 지우지, 실로시빈이랑 아야스카와로 지우지. 이 네 가지 약물로 지울 수 있어요. 이걸 지우면 어떻게 되냐면 내가 에고가 사라져. 에고가 사라지는데 어떤 식으로 사라져? 연결이 사라져서. 그러면 지금 아까 떡볶이랑 여기 어제 들었던 힙합이 있었어. <laughs> 이렇게 연결돼. 전혀 상관없는 게. 지 멋대로 연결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 약물에 의존해가지고 에고를 해체시키면 어떻게 됩니까? 연결되는 선이 없어지면서 내 머리에 있는 점들은 남아있거든. 이 점들은 남아있는데 이 점들이 지 멋대로 움직이기 시작해. 그래서 소리가 눈에 보이고 그 다음에 맛이 귀로 들리는 거야. 그렇게 되면은 어떻게 돼? 초월적 감각, 초월적 경험을 하게 되지. 그래서 어떤 결과가, 어떤 장점이 있습니까? 엄청난 의학적인 장점이 있는데 트라우마를 치료하죠. 어, 엄청난 일이죠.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과거에 있었던 경험을 한 번도 생각해보지 못했던 생각으로 연결하는 경험을 하게 되지. 그 경험을 우리가 일상생활에서는 할 수 있어요? 못 하잖아. 그래서 이게 지금 의료용 목적으로 엄청 대중화되면서 합법화되고 있죠. 근데 이거랑 이제 제가 조, 이건 좀 그런데 헤로인이랑은 좀 다른 거예요. 헤로인이나 그 뭐야? 펜타닐 같은 거. 이거 종류랑 다른 종류의 마약인데 얘는 뇌를 박살내는 거예요. 그래서 천사를 보는 거야, 막. 이건 뇌를 박살, 공룡이 보이고 천사, 천사를 보이고. 그래서 이런 종류의 마약이 아니라 엘에스디나 디엠티나 실로시나 아야스카 얘네들은요, 뭘 없애냐면 이 연결을 없애요. 이 연결을 없애면 어떻게 돼? 에고가 해체돼. 에고가 해체되면서 새로운 경험과 어떻게 돼? 아까 범주화 개념화 할 때 이 범주화에서 개념화를 못 시켰던 개념들을 내가 만들어낼 수 있어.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트라우마가 치료돼요. <laughs>
생각감정 감각으로도 트라우마 치료가
생각, 감정, 감각으로 트라우마를 치료한다고? 트라우마는 뭡니까? 트라우마라는 거는 그 지금 요거의 관점에서 봤었을 때는 어떻게 이해할 수 있냐면요. 경험의 임팩트가 역치가 너무 높아서 바로 기, 기호화 돼버린 거예요. 범주와 개념화를 거쳐가지고 머리에 박혀야 되는데 범주와 개념화 기호화를 거치지 않고 깜짝 놀라거나 충격적이거나 아니면 너무 좋았거나 하는 일들이 한 방에 박혀버린 거야. 한 방에 박혀버려가지고 한 방에 박힌 것들과 연결된 거를 끊어낼 수 있어 없어? 못 끊어내.
그러면 이 트라우마를 내가 치료하고 싶다. 그럼 생각, 감정, 감각으로 지우는 걸로 치료가 하는 게 아니라 <laughs> 어떻게 해야 되냐면, 내가 아까 뭐라고 그랬냐면 현재의 경험과 미래에 대한 상상과 과거에 대한 기억 있잖아요. 이게 지금 누가 하고 있는 거냐면 에고가 하고 있는 거잖아. 이 에고가 과거에 있었던 것들을 재해석하는 거고, 에고가 지금 현재에 있었던 경험들을 재해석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 에고가 미래에 대한 상상을 하는 거잖아. 그래서 이걸 바꿔야 돼. 재해석하는 방식을 바꿔야 돼. 그래서 그 기억자가 만들어 놓은 이 세 가지 종류에 있는 형태를 새로운 방식으로 계속 해석해 놔야 돼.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새로운 범주화를 시키는 거지. 그 다음에 새로운 범주화를 한 다음에 또 어떻게 돼요? 그걸 계속하게 되면 어떻게 돼? 걔를 피해 다니면 범주화할 수 있어요? 내가 어렸을 때 뭐 있었던 충격적인 경험이 한번 있었다 쳐, 쳐봅시다. 예를 들어서 제가 팔십팔 년도에 외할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저는 외할아버지를 좋아했는데 외할아버지가 돌아가신 그날 안 울던 사람들이 기억이 나. <laughs> 장례식장에서. 거기서 우리 삼촌하고 이모부하고 우리 아버지가 안 울었어. 그 세 사람이 안 운 게 기억이 난단 말이야. 그, 그거에 대한 거를요, 우리 아버지는 인정, 인정도 없는 사람이야. 이거 막 계속 사, 삼촌은 인정 없는 사람이야. 이모부는 사람도 아니야. 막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고 해봐봐. 근데 그 생각을 내가 재해석하지 않잖아요. 그럼 어떻게 돼? 그거 바꿀 수가 없어. 그거를 계속 쳐다봐야 돼요. 계속 쳐다봐요. 새로운 방식으로 해석하는 걸 계속해야 새로운 범주화가 일어나고, 새로운 범주화가 새로운 개념을 만들고, 새로운 개념을 만들어야 내가 새로운 점을 만들 수 있잖아. 이 점 하나 만들려고 하는 거잖아. 이 점 하나를 만드는 과정을 계속해야 돼. 그래서 명상을 통해서 지우는 게 아니라 나는 일상생활을 계속 더 열심히 하는 방식으로밖에 안 지워지는 거야. 그러니까 트라우마, 그러니까 제가 정신수행의 방편으로서 만약에 트라우마를 고치고 싶다, 그러니까 내 방법으로 제가 가지고 있는 시스템 안에서 이걸 고쳐보고 싶다, 그러면은 이렇게 못, 명상을 못 해요. 왜냐면 명상을 하면 이게 안 일어나잖아. 이걸 못 하잖아. 범주화 개념화 기호화를 못 하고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내가 안 좋았던 충격적인 경험이 있었다고 한다 그러면 그 충격적인 경험에 대한 재해석과 범주화를 계속하고 있어야 돼. 그래야 어떻게 돼? 새로운 연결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또 하나 뭐냐면, 그 다음에 제가 지금 과거에서 했던 트라우마 기억에 대한 거 말고 계속 현실에 있는 경험들을 축적해 나갈 거 아니에요. 현실의 경험들을 축적해 나가는 애도 나중에는 뭐가 돼? 개념화되고 기호화돼서 한 점이 되겠지. 그지? 그래서 얘랑 이 트라우마를 극복할 수 있는 새로운 점과 내 새로운 경험을 연결시키는 뭐라 그럴까? 그런 경험들을 많이 하고, 양질의 경험들을 많이 하고 살아야 돼. 내가 현재 삶에서 그 과거에 있었던 재해석된 점과 현재 삶을 통해서 만들어낸 점이 서로 연결되어 있는 양질의 기억들이 많이 만들어져야 어떻게 돼? 에고가 바뀐다니까? 이게 바뀌어요. 이거를 바뀌려면 새로운 경험과 양질의 경험과 과거에 대한 해석, 재해석을 계속 반복해야지 어떻게 돼? 그래야 어렵게 트라우마가 극복이 돼요. 그러니까 한 방에 이렇게 극복하는 방법이 아니죠. 명상을 한다고 해서 세상이 안 바뀌어, 하나도.
명, 내가 명상의 목적을 두 가지밖에 없다고 그랬잖아요. 선정하고 범하려 딱 두 개 했잖아요. 자존감이 높아지는 거하고 스트레스로부터 잠시 도피할 수 있다. 요거 두 개지는데 트라우마 거기 들어가요? 안 들어가잖아. 거긴 트라우마를 고치는 부분이 없어요. 명상을 통해서 제가 생각하는 정신수행의 방편으로서 명상을 계속하면요, 딱 요거 두 개만 좋아져요. 일상생활로 받았던 스트레스로부터 잠시 도피하거나 아니면 잠시 휴식이 되거나 아니면 또 어떻게 돼? 낮아졌던 자존감이 근본적으로 확- 회복된다. 이거 두 개 말고는 없어요. 트라우마는요, 이렇게 고쳐야 돼. 내가 생각했을 때 이렇게 고쳐야 돼. 그래서 과거에 대한 해석을 제대로 하거나 아니면 현재 양질의 기억을 쌓아가지고요, 새로운 점과 새로운 점을 연결시키는 이거를 거쳐야 돼. 이거 거치지 않으면은 그 트라우마 같은 거는 지워지지가 않는다. 이 그 선생님 그러면 왜 욕망을 건들질 않아요? 이거, 이거는 팔을 자르겠다는 소리야. 뇌를 자른다는 거야. <laughs> 이거는 이거 호르몬을 어디 바꿀 수가 없어. 이거는 이거는 내가 주어진 조건이잖아. 이거를 고치기는 상당히 어렵다. 비파사나, 이게 이거는 강조를 얘기하는 거예요. 강조. 그래서 위빠사나라는 얘기를 하는데 이 비가 이게 강조를 얘기해요. 그 <laughs> 알아차림 명상에 대해서 강조하는 거라고 보면 돼요. 근데 이 알아차림을 계속 노력하는 게 명상 상태로 나를 이끌어준다라는 거는요, 그 인도식 수행 방법이에요. 동전이 있잖아요. 동전이, 동전이 있는데 이게 앞면이 있어. 그러면 반드시 뒤에 뭐가 있죠? 뒷면이 있죠. 이 앞면만 있는 동전은 없잖아요. 그 위빠사나 뒷면에 뭐가 있냐면 이 뒤에 사마타가 있어요. 이게 알아차림이 명료해지잖아요. 알아차림이 명료해지면 나중에 뭐가 일어나면 생각, 감정, 감각이 떨어져 나가는 게 일어나. 그래서 이거를 그 이거를 중국의 말로 하면 이거를 이게 지구 이게 관이죠. 이거를 이제 천태종을 만든 천태지자대사가 중국으로 대중화를 시키는데 처음 성공한 사람. 이전에 법상종을 가지고 있었던 형, 현장이 이 인도식에 있는 명상법인 위빠사나와 사마타를 가지고 중국에 왔는데 유행에 실패, <laughs> 실패, 실패를 해가지고 이 위빠사나 명상이 중국에서 만약에 대중화를 못해. 근데 대중화를 성, 해주신 분이 누구냐면, 아, 당나라 전에 수나라가 만들어지잖아. 그때 이 천태지자대사가 이, 이거를 지관수행이라는 걸로 만들면서 도가식 수행으로 바뀌어요. 도가식 수행으로 바뀌는데 이 도가식 수행으로 바뀌면서 유행을 하기 시작하는데 처음에 그 인도에서 가져온 위빠사나는 유행을 잘 못해요. 못하는데 얘는 그 의식을 한 점으로 모으는 거예요. 그 여기로 모이지. 여기로, 여기로. 여기로 모이면 내가 어떤 대상에, 호흡이라는 대상에 하나 위, 위빠사나의 대상으로 차, 차, 그 삼아가지고 그 대상에 집중하기 시작하면 여기에 트라우마가 있었다고 해봐봐. 여기 근데 뭐 다른 감정들이 있었고 여기 뭐 즐거움, 즐거움이 있었다고 해봐. 그러면 이 트라우마가 내가 위빠사나 명상을 하는 이 과정에서 얘한테 집중하잖아. 얘한테 집중하면 나중에 어떻게 되냐면 나머지 이 트라우마나 즐거움이나 얘네들이 싹 사라질 거 아니야, 이렇게. 그죠? 그러면 이게 트라우마 극복된 상태예요?
내 의식에서 명상 상태를 딱 이루, 이루고 났어. 이 명상 상태를 딱 만들었어. 이렇게. 딱 명상 상태를 딱 만들어 놨어. 그 다음에 위빠사나가 나중에 몰입이 일어날 정도로 디아나가 일어날 정도로 강화되면 어떻게 돼? 여기 사마타가 일어난다 그랬지. 사마타가 여기까지 딱 지워졌어. 그래서 위빠사나 뒤에 사마타까지 이른 상태가 됐어요. 그래서 내가 지금 어떻게 일어나? 자기 참조 과정이 계속 일어나고 있어. 그래서 명상 상태를 유지해. 그 이 명상 상태를 계속 유지한 상태가 트라우마를 극복한 상태야. 극복했어? 왜 아니야? 극복됐잖아. 지금 없어졌잖아. 트라우마가 있었는데 이게 지워졌잖아. 그러니까 내가 일상생활을 할 때 이 상태로 할 수 있어요? 이 상태를 못 하잖아. 이 상태를 일상생활 하기 위해서는 다시 뭐라 해야 돼? 에고를 달고 다녀야 될 거 아니야. 에고를 소환해야 돼. 어, 에고를 소환하니까 막 생각, 감정, 감정이 다, 다, 다 떠올랐어. 다 떠올랐어. 부팅 다시 되면서 여기 다시 트라우마가 나타나. 어? 그래, 이렇게 됐어. 어떻게 한 거야? 그럼 이거 지금 극복한 거야, 만 거야? 내가 명상 상태로 계속 살 수 있어요?
이거 제- 제가 생각하는 거 한 번만. 평정심. 평정심이 그냥 우주의 원리라고, 그러니까 말씀해주신 뭐 트라우마 같은 것도 음.
음.
에고적인 차원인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보면.
그 여기로 다시 돌아오면 여기, 여기에 지금 범주할 때 여기에 우주적 체험을 느꼈다는 거잖아요. 체험이나 이런 걸 느꼈다는 거잖아. 내가 우주적 체험을 계속하거나 아니면 영성의 체험을 계속하는 거야. 그 영성의 체험을 계속하면은 이게 트라우마 극복되냐? 극복되겠지. 여기에 새로운 종류의 체험을 계속한다는 거잖아. 그러면 이 새로운 종류의 체험은 뭐로 만들어? 새로운 개념을 만들고, 새로운 개념을 만들면 또 어떻게 돼? 이게 기호가 되고, 그 다음에 나의 삶과 연결시켜주는 새로운 연결을 만들면 어떻게 돼? 극복이 되겠지. 그러니까 우주적